열 개 칠게요. <laughs> 별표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칩시다. 알겠죠? 음. 얘는 이제 마음을 꽉 잡고 가야 돼. 알겠지? 어려우니까. 알겠지? 가볼게요. 빈칸부터 한번 읽어볼게. 어우, 빈칸부터 읽으니까 죽을 것 같다, 맞지? 음, 여기서부터 읽으면 나무는 능력을 갖고 있는데 빈칸한 능력이다. 이렇게 나온 거야. 이해했지? 음. 우선 빈칸 위에부터 한번 가볼게. 씨앗이 있습니다. 얘들아, unpack은 풀다야. 알겠지? 팩은 뭐야? 싸다지, 싸다. 오케이? 싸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unpack은 푸는 거야. into는 뭔가 바뀌는 선생님 뉘앙스라고 진짜 중요하다고 많이 얘기했지, 맞지? 나무로 바뀐대요. 다시 한번. 씨앗이 나무로 바뀌는 건 얘래요, 얘. 근데 어떤 얘냐면 노하우 알죠? 선생님 이제 수업 시간에 얘기했지? 노하우랑 정보의 얘다 이거지, 맞지? 근데 노하우와 정보의 얘인데 얘네는 뭐냐면 얘도 없어도 그만이야. 알겠지? 이렇게 하는 거야. 음. 알겠지? 선생님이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여기에 which is가 빠진 거죠. 지금 계속 이해됐지? 뒤에서 꾸며주는 분사니까. 알겠지? 잘 봐. 이것도 풀려지는 거지. 구조로 풀려지는 거래요. 다시 한번. 나무로 풀려지는 거야. 맞지? 다시 한번 씨앗이 나무로 가는 건데 이것이 노하우랑 정보가 어떻게 되는 거라고? 풀려지는 거라고. 구조로서. 근데 여기서 구조를 나무라고 인지하기가 쉽지 않죠. 즉 나무로 풀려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모양이 지금 똑같은 거야. 위에랑. 알겠죠? 얘가 풀려지면 나무로. 그리고 얘가 풀려지면 이걸로 되는 거니까. 이랬지? 얘가 풀려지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즉 나무가 되는 거죠. 이해됐어? 오케이. 근데 이 나무의 구조라는 건 어떤 구조냐면 더 복잡하대요. 뭐보다? 이때 the one은 구조를 받는 겁니다. 구조. 알겠죠? 오케이. 구조인데요. 어떤 구조냐면 여기도 해석 잘 안 됐을 거야. 선생님도 알고 있어. 괜찮아. 알겠지? Begot 아래 나와 있어요. 야기하다. cause 알겠죠? 그것을 야기하는. 이때 그것은 여기 노하우랑 정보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해됐죠? 다시 한번 노하우랑 정보랑을 야기하는 구조보다 이거지. 맞지? 선생님이 쉽게 설명해 줄게. 알겠지? 잘 봐. 노하우랑 정보를 야기하는 구조는 뭐예요? 이게 씨앗입니다. 알겠죠? 다시 한번 노하우랑 정보를 야기하는 건 뭐냐면 씨앗이야. 그러니까 씨앗의 구조 이렇게 얘기할게. 알겠지? 씨앗의 구조보다 더 복잡한 구조래요. 나무는. 이랬지. 즉 나무가 씨앗보다 더 복잡하다는 얘기를 이렇게 어렵게 한 거야. 이해됐지? 여기서 여러분이 해결해야 되는 제일 궁극적인 건 뭐냐면 씨앗이 나무로 바뀌었죠. unpack해서. 이해됐지? 그러면 잘 생각해봐. 이 노하우랑 정보 있지. 이 노하우랑 정보가 사실은 이제 앞문장에서 나오겠지만 씨앗 안에 얘네가 있어.
이해됐지? 그러면 얘네가 unpack 되어졌잖아. 맞지? 오케이. unpack 되어졌다는 건 풀린 거지. 그러면 뭐뭐로 이거랑 똑같은 거지. into가. 이해됐지? 그러면 구조로 풀린다는 거니까 결국 나무가 나무로 풀린다는 거. 이게 힘들었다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읽으면서 다시 한번 찬찬히 해줄게요. 그러면 나무가 씨앗보다 더 복잡하다. 여기까지만 파악하는 게 사실은 우리의 한계입니다. 알겠지? 음. 가볼게. 잘 볼게요. 잘 봐. 선생님이 찬찬히 이쁘게 설명해 줄게. 갈게요. 노하우랑 정보라는 건 굉장히 구별된대요. 아, 선생님 다른 거군요. 근데 있잖아. 이렇게 나오죠. 그것들은 있잖아. 또한 intimately, 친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대요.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제일 중요한 건 연결이 돼 있다. 뭐랑? 노하우랑 정보랑. 이해됐지? 오케이. 구별되면서도 연결돼 있다. 근데 여기가 조금이잖아. 이해됐지? 오케이. 가볼게. 음, 잘 봐. 능력인데요. 어떤 능력이냐면 시스템의 능력이야. 근데 어떤 시스템이냐면 팩은 싸고 이렇게 모으는 거잖아. 맞지? 뭐를? 노하우를. 다시 한번. 노하우를 이렇게 막 포장하고 싸는 시스템의 능력은 이거지. 맞지? Depend on 나오면 중요하다고. 알겠지? 이 문장 알겠죠? 좌우됩니다. 유동성의 fluidity, 유동성. 이해됐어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depend on 나오잖아. 그러면 여기가 결과야. 이해됐지? 그리고 여기가 원인이야. 이해됐지? 그래 선생님이 한번 이쁘게 적어볼 테니까 잘 따라와봐. 알겠죠? 시스템의 능력이야. 시스템 능력. 능력. 시스템 능력인데 어떤 능력이었냐면 잘 생각해봐. 어떤 능력이었냐면 음, 노하우를 포장하는 거야. 노하우, 노하우. 미안해. 노하 이렇게 이거 좀 지워볼게. 잘 봐. 노하우. 음. 노하우를 팩하는 능력. 맞지? 이것은 뭐로에 좌우된다고? 그렇지. 유동성이 있는 거야. 유동성. 유동성. 맞지? 이거에 좌우된다는 거지. 다시 한번 갈게. 음, 시스템의 능력은 이 시스템의 능력은 노하우를 이렇게 포장하는 거 유동성에 좌우된다고. 이해되지? 음. 개볼게. 잘 봐. With which니까 이렇게 수식하면 됩니다. 알겠죠? 잘 봐. 이때 it은 노하우로 보시면 돼요. 알겠죠? 노하우가 사용한대. 뭐를? 정보를. 선생님, 정보 얘기 갑자기 뭐 해놔요? 아까 뭐라 그랬냐면 노하우랑 정보랑 뭐 하다고? 비슷하다 그랬잖아. 이해됐지? 그래서 노하우가 정보를 사용하는 거야. 이해됐지? 뭐 하기 위해, 뭐 하기 위한? 그렇지. 재구성하는 거야. 재구성. 알겠지? 뭐를? 다이나믹 네트워크, 역학적인 네트워크를. 잘 봐. 여기서 좀 힘들었을 수 있는데 역학이라는 건 외우시면 돼요. 어떤 힘의 작용이야. 힘의 작용. 응.
알겠죠? 어떤 힘이 작용해서 여러 가지 네트워크를 만드는 거야. 근데 어떤 네트워크냐면 그것이 필요한 네트워크래. 맞지? 오케이? 음, 여기까지 끊어줘야 돼. 그것이 필요한 네트워크. 맞지? 노하우가 여기 노하우야. 맞지? 노하우가 필요한 네트워크. 뭐 하기 위해서? 그렇지. 뭘 축적하기 위해서? 음, 그러한 노하우를 이거지. 맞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다시 한번. 노하우를 팩하는 거는 유동성에 달려 있어. 그러면 노하우를 노하우를 어떻게 하는 거라고? 그렇지. 정보를 뭐 하는 거라고? 그렇지. 재구성하는 거야. 이해됐지? 정보를 재구성을 막 해. 이해됐어요? 아, 그럼 선생님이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볼게. 잘 생각해봐. 선생님이 이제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A한테 야, 있잖아. 빈칸 이렇게 푸는 거야? 이렇게 정보를 알려줬어. 이해됐지? 근데 이 정보를 갖고 A란 친구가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봤어. 맞지? 여러 가지로 해봤어. 그럼 뭐가 쌓이는 거야? 그렇지. 노하우가 쌓인다는 거지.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이해됐지? 그러니까 정보를 막 재구성해서 유동성 있게 해본다는 거야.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이해됐지? 오케이? 음. 다시 한번 정리할게. 시스템의 어떤 능력이라는 거야. 이해됐지? 그런 거는 노하우. 노하우가 필요하다는 거야. 이해됐지? 근데 노하우는 어떻게 생긴다 그랬어? 노하우는 어떻게 생긴다 그렇지? 정보를 재구성하는 거야. 이랬지? 이렇게 하면 노하우가 생기고 결국 시스템의 능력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음. 그래서 아까 뭐라 그랬냐면 얘랑 얘랑 뭐 하다고? 비슷하다고 표현한 거야. 이해됐지? 정보를 재구성하면 노하우가 되는 거니까. 이해돼 선생님 말? 오케이. 그리고 여러분이 여기를 잘 표시를 잘 했어 놨어야 됩니다. 알겠죠? 음. 계속 가볼게. 잘 봐. 결국 노하우를 만들기 위해서는, 노하우를 축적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야. 이랬지? 계속 가볼게. 씨앗이 뭐라고요? 그렇지. 완벽한 예래 이곳에. 어, 씨앗 만들기? 갑자기 씨앗 얘기가 나오네. 갈게요. 음, 잘 봐. 이때 it은 씨앗입니다. 얘들아, 이 씨앗은 뭐냐면 패키지는 꾸러미 같은 거야. 꾸러미. 이해됐죠? 근데 뭐를 담고 있는 거냐면, 이해됐지? 오케이. 뭐를 담고 있는 거냐면 both A and B를 담고 있대. 노하우랑 뭘 갖고 있다고? 정보를 갖고 있대. 아, 선생님, 여기에 이렇게 씨앗이 이렇게 있는 거야. 선생님, 씨앗을 좀 잘 그렸죠? 오케이. 그리고 여기에 노하우랑 정보가 같이 있는 거야. 이렇게 씨앗에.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근데 이거는 왜 어떤 정보와 어떤 노하우냐면, 그렇지. 필요되어지는 거지. 뭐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식물을. 맞지? 어, 나왔다. 나무 등장. 나무를 만들기 위해서. 이해됐죠? 우리 궁극적으로 나무를 만들려고. 이해됐습니까? 나무를 만들려고 노하우랑 정보 이 씨앗이 이렇게 위로 바뀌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계속 가볼게요. 잘 봐. 발달인데 나무의 발달은 이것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겁니다. Nothing other than이죠. 맞죠? 그러니까 nothing은 no랑 똑같은 거잖아. 맞지? 음.
그러니까 nothing other than 하면 그냥 이렇게 갈게. 단지 이렇게 갈게. 단지. 아, 편하게 알겠지? 음. Only only. 알겠지? 이거 설명할 시간이 없으니까. 알겠죠? 미안해. 약간 미안해. 약간 지워졌다. 그래 선생님이 다시 적어놨어. 알겠지? 갈게요. 잘 봐. 이 나무의 발달은 뭐라고요? Nothing other than 단지 뭐다? 음, 단지 뭐냐면 잘 봐. Majestic 장엄한 unpack 풀기다 이거지, 맞지? 음, 풀기다. 다시 한번 나무가 발달하려고 그래. 여기로 나무로 이렇게 발달하려고 그런다고. 이해됐지? 그러면 푸는 거라고. 뭐를 푸는 거야? 그렇지. 노하우를 푸는 거야. 이해됐지? 다시 한번 갈게. 여기에 노하우가 있는 거지. 노하우. 노하우를 풀면 나무가 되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선생님 말? 오케이. 근데 이 노하우는 facilitate 촉진되는 거야. 뭐에 의해서? 그렇지. 유전적인 정보에 의해서 이거지. 맞지? 그럼 이제 다 나왔어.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정보는 어떤 정보인지 이제 알았어. 유전적인 정보야. 아, 유전적인 정보구나. 너 토마토니? 어, 너 뭐 예를 들어서 딴 어떤 식물이니? 하여튼 이러한 유전적인 정보를 갖고 노하우를 이렇게 막 이용하면 나무가 되는 거야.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지금 대응되는 거를 이렇게 써놨는데 혹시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입니까? 오케이. 지금 일부러 적어놓은 거야. 이렇게 대응시켜서. 알겠지? 오케이? 음. 가볼게요. 음. 아까 여기서 유동성을, 아, 선생님 빼먹었다. 유동성. 유동성. 알겠죠? 이렇게 빼먹었다. 알겠지? 가볼게요. 씨앗. 씨앗 unpacking이야. 씨앗이야. Unpacking. 뭐로? 그렇지. 나무로. 그럼 다시 한번 씨앗 여기 있는 게 여기로 이제 unpacking 하는 거지. 맞지? 이렇게 나무로 unpacking 하는 건 푸는 거래. 맞지? 또 나왔어. 아, 선생님, 노하우를 푸는 거군요. 이거지. 맞지? 아, 그럼 다시 한번 이 씨앗에서 뭘 푸는 거라고? 빨리. 노하우로 푸는 거라고. 이랬지. 근데 이 노하우는 needed 필요되어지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수용하기 위해서. 뭐야? 수행하기 위해서. 뭐를 수행해요? Photosynthesis 뭐예요? 광합성. 그리고 또 뭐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구조를. 근데 어떤 구조냐면 transport 수송하는 거야. 영양분을. 그리고 물을 뭐로부터? From A to B 맞지? 땅에서 잎으로 이거지. 맞지? 지금 이거 나열이야. 그리고 또 뭐 하는 거야? 방어하는 거죠. 자기 자신을 해충으로부터. 이게 지금 노하우잖아. 이해됐습니까? 선생님 왜 노하우예요? 여기 나왔잖아. 아까 방금 했잖아요. 맞죠? 이거 뭐라고요? 노하우를 푸는 거라고. 이해됐지? 그럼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 위로 올라가서 잘 봐. 정보가 있어. 너는 토마토니 뭐 다른 식물이니 하여튼 이런 것들을 갖고 노하우를 갖고 여기에서 어떤 노하우를 갖고 예를 들어서 뭐 한다 그랬어? 막 광합성도 하고 그리고 영양분도 끌어내고 이런 거지. 음, 선생님 여기서 광합성이랑 영양분 끌어낸다는 게 뭐예요? 잘 봐. 예를 들어 여기 식물이 있다고 생각해봐. 식물이. 그럼 여기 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맞지? 그러면 얘가 노하우를 갖고 야, 여기 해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좀 더 자라야겠다. 이쪽으로 좀 더 자라야겠다. 지금 이런 게 노하우인 거야. 이해됐지? 야, 영양분 여기서 빨아들여, 여기서 빨아들여. 이게 지금 노하우인 거야. 이해됐지? 아, 야, 토마토니까 야, 우리 이렇게 광합성해서 이렇게 하자. 이 노하우를 뭐 하는 거라고? 그렇지. 촉진하는 거라고.
이해됐어요? 그 노하우를 푸는 거라고. 이해됐어요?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아까 이 노하우를 선생님이 대응시킨 거야. 뭐라고? 그렇지. 유동적으로 뭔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맞추는 거라고. 유동성을 갖고. 이해돼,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아, 이제 알았다. 그럼 선생님, 이게 지금 이 부분 자체가 결국에는 유동성 있게 막 한다는 거군요. 유동성. 알겠지? 오케이. 계속 가볼까요? 씨앗이라고요. 근데 어떤 씨앗이냐면 나무로 이제 이렇게 씨앗이 된 거지. 맞지? 음, 씨앗이 나무로 된 거잖아. 맞지? 이것은 뭐라고요? 그렇지. 노하우와 정보의 예다. 노하, 여기 정보, 유전적 정보를 갖고 노하우에 예를 들어 예를 들어 광합성 같은 거 막 이렇게 잘 시켜서 결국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나무가 되는 거잖아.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근데 있잖아. 이러한 노하우 정보들은 결국 unpacked, 풀리는 거잖아. 맞지? 얘네가 어떻게 풀리는 거야? 얘네가, 얘네가, 얘네 노하우가 뭐로 풀리는 거야? 그렇지. 나무로 풀리는 거지. 나무로. 그러니까 여기가 나무가 되는 거야. 이해됐지? 이 구조가 나무가 되는 거죠. 나무. 나무로 풀리는 거야. 근데 이 나무는 더 복잡했잖아. 아까. 맞지? 오케이. 뭐라고? 더 복잡하다고. 뭐보다? 아까 얘기했지. 씨앗. 씨앗의 과정보다 이거지. 맞지? 음, 아까 씨앗의 과정은 굳이 얘기하자면 아까 앞에 나온 뭐 이런 부분이 될 것 같아요. 막 정보와 막 이렇게 노하우 막 이렇게 모이는 거 있지. 맞지? 이런 씨앗 이거. 이 과정보다 이렇게 되는 과정이 더 복잡하다는 거야. 이해됐지? 그래서 즉 나무는 뭐다? 어떤 능력을 갖고 있다? 더 복잡하다. 뭔가 더 유동성을 갖고 있다. 이 느낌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야. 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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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하우로 인해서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해야 되니까. 이해됐어? 오케이. 선생님이 그림으로 한번 더 이쁘게 그려주면 이런 과정 같아. 선생님이 봤을 때는. 자, 봐봐. 여기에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돼요. 그럼 여기에 이제 노하우를 갖고 노하우를 갖고 여기에 어떤 정보 있죠. 아까 유전적 정보 토마토니? 이 토마토라는 정보를 갖고 노하우라는 이런 것들을 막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나무로 가는 거야. 이해됐지? 그러면 이 나무는 사실은 이 씨앗의 이 정보, 그럼 여기 노하우 아까 광합성 같은 거 했잖아. 맞지? 이런 씨앗이 되는 정보 있지. 아까 뭐 정보랑 뭐 여러, 여러 가지의 어떤 재구성을 한다 그랬지. 맞지? 이런 것보다 여기가 더 복잡하다는 거야. 이해됐지? 여기가. 이해됐지? 이 나무로 되는 과정, 이 노하우가. 이해됐어? 그래서 복잡하다는 게 유동성이라고 아까 표현한 거고. 이해돼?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는지 한번 볼까요? 일 번. 잘 보세요. 음, 나무는 있잖아. 어, 이렇게 핀다 이거지. 맞지? 심지어 뭐한 후에? 뿌리가 뽑혀지는 것 후에 이거지. 맞지? 잘 봐. 여기서 being 피피는 뭐냐면 동명사의 수동태인 거야. 알겠죠? uproot은 뿌리를 위로 뽑아버리는 거죠. 아니죠. <laughs> 이 번 균형을 맞추는데 탄소를 어디? 대기에서. 얘들아, 탄소 얘기 나왔니? 뿌리 뽑는다는 얘기 나왔니? 아예 아웃이지. 맞지? 그러니까 얘네는 확실히 소거시킬 수 있겠죠. 잘 보세요. perform, 수행을 한대요. 기능을 수행한대요. 근데 어떤 기능이냐면 보이죠? absent, 부재에 있는 거, 없는 거죠. 씨앗에게는 없는. 어때요? 답입니다. 씨앗에게는 없는 것을 수행한다 이거지. 맞지? 선생님, 여기서 기능을 수행한다는 건 그럼 무슨 뜻인가요? 무슨 뜻이야? 광합성 같은 거.
맞지? 뭔가 유동적으로 하는 거. 이런 걸 수행하는 거지. 맞지? 씨앗에게는 없는. 씨앗은 뭐만 했어, 그냥? 아까 사실 이렇게도 얘기했거든? 여러분 한번 보시면. 시, 지금 보면은, 음, 나무의 발달은 뭐냐면은 그냥 단지 있잖아. 단지, 뭐야? 어, 여기, 그렇지. 그냥 이렇게 노하우를 풀어내는 거라는 거야. 노하우를 풀어내는 거야. 그러니까 별거 아닌 거야, 씨앗은. 이해됐지? 음. 노하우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지. 이해됐어요? 음. 그래서 그냥 기능을 한다. 다양한 어떤 광합성이나 이런 것도 씨앗에게는 없는. 즉, 그러니까 뭐라고 생각할 수 있어? 더 복잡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얘는 단순한 거니까. 어떻게 보면 얘에 비해서. 맞지? 오케이. 얘에 비해서 더 많은 기능 수행한다. 제공합니다. 뭐를? 필수적인 것을. 생명을 위해서. 살아있는 어떤 것의 생명을 위해서 필수적인 걸 제공한다? 필수적인 걸 제공한다? 아니죠. 음. 됐습니까? 오케이. 자라납니다. 맞죠? 오케이. 어디 아래서? 그렇지. 다양한 온도와 <laughs> 온도 얘기 안 나지. 다양한 어떤 수분의 패턴 아래서. 그러니까 굉장히 어떤 뭐 온도와 상관없이 수분에 상관없이 성장할 수 있다? 이건 전혀 아니죠. 맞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헷갈렸으면 사실은 조금 사 번이랑 헷갈릴 수 있겠죠. 맞죠? 모든 어떤 살아있는 어떤 것에 대해서, 맞지? 모든 생명체를 위해 필수적인 것으로 제공한다 이거죠. 맞지? 모든 살아있는 어떤 것이라고 나왔나요? 나오지 않았죠? 우리 나무에 국한해서 얘기한 거잖아 지금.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아, 엄청나게 어려운 문제였어요. 알겠죠? 음, 꼭 여러분 복습을 해보시되 여러분이 끌고 나가야 되는 정수는 뭐냐면 여기 어빌리티 보이죠? 이 어빌리티가 사실은 이 어빌리티였다는 거 알겠죠? 그리고 여기서 depend on, 여기서 이거 잡아주는 거. 그리고 여기 뭐라고요? 비교급, 빈칸 근처에 비교급 잡아주는 거 선생님이 부탁하는 거야. 알겠지? 여기에서 이만큼이 해석돼서 이걸 완벽하게 이걸 끌어낸다? 정말 쉽지 않다고 현실에서. 왜? 수능이잖아. 떨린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안 읽히면 막 당황스럽고 막 미칠 것 같은 거야. 이해됐지? 그럴 때 여러분이 이런 거를 더 잘 캐치해서 오히려 약간 인사이트, 통찰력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더 여러분한테 좋을 걸 확률이 높아요. 이해됐죠? 오케이? 됐습니다. 꼭 복습.